밤마다 폭식하게 된다고요? 배고파서가 아니라 하루 종일 받은 스트레스 때문이라는 거 아시죠? 거기다 먹고 나면 바로 후회하고 기분 더 안 좋아서 또 먹고 또 후회하고 그게 반복되는데요. 그래서 리훈이 준비했어요. 폭식을 방지하는 삼십일 일간의 실천표.
언제부터 쓰는지 적어주시고, 그리고 폭식을 참은 날마다 이 칸을 칠해주시면 되는데요. 중간에 폭식을 막을 수 있는 장치를 여러 개 넣어놨는데요. 폭식 대신 해볼 수 있는 행동들이 있어서 참고해가지고 너무 뭔가 폭식이 하고 싶을 때 여기 있는 행동을 먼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달이 끝나고 나면은 회고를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칸도 넣어놨습니다.